안녕하세요. 문닥터스 박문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진실 혹은 거짓 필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진실 혹은 거짓.
원장님, 거기 노트북 안에 제가 켜놓은 영상 있죠?
영상, 네, 영상, 영상 어, 틀어볼까요?
필러를 넣으면요, 이걸 못해요.
이걸 못해? 아, 이걸 못해? <laughs> 제시가 입이 안 오므라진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오므릴 수가 없다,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어, 특수한 경우고, 입술에 필러를 너무 많이 넣었을 때 혹은 너무 단단한 필러를 많이 넣었을 때 이렇게 입술이 잘 안 오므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런 일을 겪으시냐면, 입술 주름을 다 펴달라고 하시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모든 주름을 다 펴라. 입술 주름이라는 게 움직이다 보면은 당연히 접히는 부분이 생기고 주름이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접힐 거 아니에요. 근데 주름이 없이 땡땡하게 쭉 다 크게 만들어 버리면 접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꽉 채워버렸으니까. 그래서 제시처럼 이제 처음에 많이 넣었을 때 완전 빵빵하게 주름 다 펴버리면 입술이 안 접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고 너무 많이 넣었을 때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환자분들이 왔을 때 내 입술을 주름을 다 펴달라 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럴 때 제시님의 입술을 설명드리면서 이렇게 말할 때 입술이 잘 안 접히는 거 보이지 않냐, 너무 주름을 다 피려고 하시면 말할 때 좀 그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느낌이 나도 괜찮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저렇게도 시술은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필러를 맞는다고 다 입술이 안 접히고 오므려지지 않는다, 과하게 맞지만 않으시면 그럴 리는 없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과하게 맞아서 입술이 안 오므려지는 게 불편하다 라고 하면은 사이즈를 조금 줄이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이제 어느 정도 줄이고 해결을 할지 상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짓.